우리가 사랑하는 이 세계를 위해 전과는 다른 결말을 써내려가 주길.
그럼 너는 왜 떠나는 건데? 어째서 개척하는 거지?
야, 누구야?
겁내지 마. 긴장되면 내 손을 잡아. 솔직히 이 몸은 계속 네가 대단하다고 생각했어. 개척의 길에는 신의 인도도 없고 사람이 한 걸음씩 나아가야만 하는 거잖아. 그러니 이제 선배로서 엠포리우스의 모두에게 몸소 가르침을 전해줄래?
어째서 개척하냐고. 눈앞의 모든 것에 끝이 보이지 않으니까.
하지만 난 달라! 난 이 길을 걷기 시작했기 때문에 개척을 선택한 거야! 키레네.
파트너, 드디어 깨어났구나.
걱정 마. 여기선 시간이 멈춰 있으니까. 별들이 침묵에 잠겼어. 내가 감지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이 아이언 툼에 의해 소멸하고 있지. 하지만 내가 여기 있고 너도 여기 있잖아. 안 그래? 파멸의 버튼이 이미 눌렸지만 우리에겐 그 의미를 바꿀 기회가 남아있어. 드디어 그 에이언즈가 엠포리어스 쪽으로 눈길을 돌렸네. 응, 아마 그분도 이 순간을 기다리고 계셨을 거야. 셉터의 몸과 마음이 하나 되는 순간을.
아이언툼은 완벽한 하늘선이야. 몰래 씨앗을 심는다면 지식이 기폭되는 순간 우주 전체에 기억이 퍼지게 되지.
짧지만 긴 이 순간이 지나면 은하는 엠포리어스의 답을 보게 될 거야. 그리고 지금이 바로 우리가 마지막 획을 써내려갈 시간이지. 난 수많은 기억이 별하늘에 떠다니는 걸 봤어. 고통받은 자들의 의식인 그것들은 현실의 다음 순간 파멸에 오염될 거야. 하지만 지금 그것들은 여전히 순결한 씨앗이지. 이 기억들을 손바닥에 담으면 정체된 기억의 영역을 만들 수 있어. 작은 성경천을 말이야. 난 거기서 기적의 꽃이 피어날 거라 믿어. 파트너, 넌 이미 이 몸 곁에 있잖아. 끝이 보이지 않는 허공 속에서도 난 네 목소리를 들을 수 있어. 보아하니 은하가 끝나더라도 우리는 여전히 한마음으로 이어져 있나 봐. 그렇다면 이 몸은 두렵지도 외롭지도 않아. 이 찰나의 영원에서 마음속의 기억을 따라가기만 한다면 넌 분명 날 찾을 수 있을 테니까. 그렇지?
키레네.
뭘 기다리는 거야? 네가 길을 잃을까봐 특별히 보러 왔어. 난 차장이잖아. 이상할 게 뭐 있어? 드디어 너도 이 길을 걷게 됐네. 오래전 그분도 너처럼 길의 시작점에서 망설였지. 그래서 널 위해 한마디 해주러 왔어. 달려가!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말고 달리는 거야. 온 은하가 발걸음을 멈추고 모든 사람이 어둠에 걸려 넘어져도 넌 계속 달려가면 돼. 널 열차라고 상상하고 앞으로 질주해봐. 그게 바로 개척의 의미니까. 그럼 준비해. 내가 출발 신호를 줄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은하의 모든 승객 여러분, 플랫폼에 안전하게 서주세요. 은하 열차가 곧 진입합니다. 경유역은 지식, 파멸, 기억이며 종착역은 개척입니다. 5, 4, 3, 2, 1! 내일을 향해 출발!
이렇게 고요한 적은 처음이야.
정말
좋다. 심장 소리,
기억 속의 풍경이 흐릿해지면 손을 뻗어 만져봐. 마음의 힘으로 싹 미미 미미 미미.
엠포리어스의 마음 드디어 따라잡았네. 태초의 빛이여, 혼돈을 비춰라!